네, 반갑습니다. 광협 보석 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 대표 박현철입니다. 네, 이제 어, 저희가 이사를 했습니다. 이제 거기 오도리 해수욕장, 간이 해수욕장의 어, 해변이 아주 뭐, 예, 좋은 위치에 있는 그런 해변에서 네, 홀리몰리 예, 거기에 삼백오 호에 또 옆으로 그 저희가 이사를 왔고, 에, 그리고 지금 아주 체계적인 좋은 곳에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에, 그리고 이제 K 다이아몬드 카페라고 저희가 상으로 더 추가를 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한국의 다이아몬드에 대한 자세한 것을 이제 살펴보도록 우리가 도와줄 거고요. 어, 코리아 다이아몬드의 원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권위는 뭐 이루 본인들이 다 알 거예요. 이제 누가 먼저고 누가 discovery고, 그다음에 누가 과학적으로 증명을 했고, 누가 어, 나노 광학 현미경으로 그 안에 내부에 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살펴보았는가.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을 거예요. 예, 흉내 낸다고 뭐 따라한다고, 예, 그거는 그 아시다시피 표가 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 사기꾼들이 워낙 많아졌기 때문에 에, 사기꾼들을 조심하라는 경고를 계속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아닌 걸 가지고 다이아몬드라고 사기친 사람 많아요. 에, 저희를 따라하는 사람들은 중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에, 두고두고 어, 이제 수치스럽게 후회당할 일을 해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정확한 감별을 위해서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조금 네, 좋네요. 좋는데, 자, 이거는 현재 이것도 공룡의 모습을 하고 있죠. 입, 입이고 그긴 한데, 요거는 다이아는 아닌 것 같네요. 자세히 보시면 나갈 거예요. 네, 다이아가 아니네요. 이건 옥입니다. 한번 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정확하게 자기 값이 나오네요. 칠. 근데 불에 구운 거 아닙니다. 쟤는. 자, 요런, 요거는 다 다이아가 아니고요. 이건 다 다이아가 아닙니다. 얘도 다이아가 아니죠. 음, 다 칠. 다이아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자, 요거는 이제 차돌처럼 보이는 다이아인지 아니면, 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네, 이건 차돌이네요. 이건 차돌입니다. 네, 차돌이에요. 이건 불에 안 꽂네요. 자, 보시면, 음, 어디 보자. 어, 약간 불에 걸음이 있네. 네, 맞아요. 약간 부-, 불에 구웠어요. 약간 불에. 그러니까 이제 전체를 구운 게 아니고 캠프파이어 하면서 그 구워진 것 같아요. 네, 요것도 다 다이아는 아니에요. 네, 다이아가 아닙니다. 그대로 남아있죠. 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기 값 그대로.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대로입니다. 여기 있는 거는 거의 대부분 같은 거가, 예, 이제 같네요. 자, 이것도 같은 겁니다. 자, 종류별로 다 얘는 경도 한 칠 점 팔 정도 되는 거예요. 어? 어, 이거는 조금 가벼우면서도, 아, 얘, 얘는 불에 구운 것 같은. 자, 한번 볼까요? 한번 봅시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불에 구웠네요. 예, 이거는 지금 불에 구운 거예요. 요것도 여기도 이제 또 발견이 됐네요. 요거는 조금 남쪽에서 나왔죠? 포항 바다죠, 그죠? 이거.
약간 위쪽.
아, 위쪽?
예, 예.
아, 이게 조금 이따가 위치를 좀 알려주십시오. 예, 칠 나오네요. 딱 그런 날인데 불에 구워가지고 일이 더 나온 거예요. 팔까지 올라가는 녀석이네요. 칠. 그러니까 얘가 부분적으로 칠인데 여기 보면 재가 보이네요. 전체적으로 재가 그름이 꺼졌네요. 불에 구운 거예요. 이거는 한번 현미경 봤으면 참 재밌겠네. 이거 녹, 여기 녹은 흔적이 있네요. 여기 녹은 흔적이 있어요. 자, 이거 한번 꺼, 꺼면 한번 꺼보자. 아, 나가네요. 나갑니다. 그 다음에 자, 이 두 개는 다이아가 아니고, 어, 이것도 밀도가 높은데, 자, 요거 하나 볼게요. 어, 이거 무게감이 있네요. 음, 구는 나오네. 야, 구는 나오는데, 네, 이거는 딱 구다. 이게 이제 흔히 다이아사우라고 하는데, 이제, 이제 참 우리는 이제 다이아사우를 코리아 다이아몬드, 공룡 다이아몬드 브랜드로 이제 하기 위해서 다이아사우를 지금까지는 이제 경도 구하고 구 점 이 사이에 있는 걸 다이아사우로 여겼는데, 앞으로 다이아사우를 다이아몬드, 코리아 다이아몬드, 공룡 다이아몬드의 핵심적인 그 브랜드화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근거로 이제 예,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려고. 아, 불에 꽂네요. 불에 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바깥 부분을, 예, 이건 불에 구운 겁니다. 칠인데 부분적으로 구를 만든 거예요. 요거.
불에 구운 겁니다. 바깥 부분의 경도가 나오네요. 이게 또 이게 지금 불 재가 있는 건데, 네, 꺼지네. 한, 예, 원래 칠짜리인데 불에 구워가지고 한 팔 점 해가지고 팔 점 한 오 정도. 그리고 어떤 부분은 구 정도 나오게끔 한 거예요. 예, 그러면 보석 가치도 없고 몸에도 안 좋아서 요 두 개는 의미가 없고요. 얘는 다이아가 아닌 차돌입니다. 요것도 차돌이에요. 이것도 차돌이에요. 자, 아, 얘도, 얘도 차돌인데 약간 경도가 있네요. 이건 부분적으로 경도가 나오는데 부분적으로 에스아이씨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얘도 불에 구웠군요. 이것도, 야, 얘도 부분적으로 구웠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딱 하는데 칠이 나오거든. 이게 그러면 원래 값이에요. 근데 경도가 이렇게 칠이네요. 둘 다 공통 칠이네요. 그럼 불에 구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재를 이렇게 구불러 가지고 재에 구웠거나 아니면 다이아몬드 가루를 일부를, 아, 다이아몬드 가루를 한 것 같지는 않네요. 다이아몬드 했으면 여기 약간 강이 나야 되는데 옥이네요. 그대로 있는 거 보니까 그냥 재에 덮인 상태에서 구워졌네요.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그냥 한마디로 그거네. 모닥불에 그냥 하다가 돌을 옆에 놔가지고 이렇게 어디 이렇게 하는 가운데 구워진 거예요. 여기는 없는 걸로 봤을 때 이쪽은 많고 하니까 전체가 다 아니거든요. 그렇게 됐을 거라고 봐요. 예. 자, 요거는 에, 색깔이 이쁘긴 한데 얘는 가볍네요. 다이아가 아니에요. 예, 딱 정확하게 칠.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예, 나갑니다. 어, 요것도 불에 구웠어요. 음, 얘도 부분, 부분적으로 불에 구웠네요. 부분적으로 불에 구운 거예요. 예, 칠. 그러니까 이게 칠이 나오는데 바깥 부분이 딱딱하다는 거는 불에 구워져서 그래. 이거 잘라보면 아주 부드러울 거예요. 이거는 차돌이죠.
요건 차돌이고, 요거, 요거 다, 얘 보세요. 불에 구운 거예요. 이거는 전체를 다 불에 구웠습니다. 전체 다 불에 구워서 이 보세요. 완전 재로 덮여 있네요. 다 붓고, 얘도 마찬가지. 이 두 개는 아, 참 재미있네. 얘는 얘 보세요. 이래 가지고 이렇게 딱 칠밖에 안 나오는 녀석인데 불에 이렇게 네. 음, 요것도 지금 불에 구웁니다. 바깥 부분 불에 구운 거예요. 거기다 갖다 놓은 것 같네요. 이거는 인위적으로 불에 구운 거예요. 여기다 인위적으로 불에 구웠네. 딱 보니까 칠인데 싹 다 칠자예요 지금. 칠인데 바깥 부분만 불에 구워서 에스아이씨 형태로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간접불이 있거든요. 일 번 직접적 불이면 좀 더 색깔이 누리게 하는데 간접불로 했기 때문에 지금 약간 재가 있는 듯한 그러면서 된 거죠. 이 부분이 다 간접불이에요. 간접불. 간접불이기 때문에 여기 경도가 이렇게 이렇게 경, 딱딱하면 다이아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다이아가 아니에요. 지금 딱 보면 칠. 딱 칠이에요. 이 둘 다. 똑같이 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불에 구운 거예요. 이게. 바깥 부분이 불에 탄 거죠. 요거 뭐 지금 재가 엄청나게 있는 것들인데 이게 지금 보니까 어, 불에 구워진 거예요. 불에 이렇게 싹 불에 구워진 겁니다. 이게. 그래도 조금은 밀도가 있네요. 팔까지는 하다가 툭 떨어지죠. <laughs> 이번에 푹 하다가 툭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자기 값이. 전도성이 안 나오는 거죠. 탄소 함량이 적다는 뜻이니까. 네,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다 차돌. 자, 이제 마지막 한 개. 음, 이거 색깔이 참 이뻐가지고, 아, 제가 맨 마지막에 좀 검사를 하고 싶었어요. 아, 야, 얘는 조금 다르네. 앞에 거하고 조금 다른 녀석이. 이거 느낌이 어땠어요?
그냥 기분이 그냥 뭐 좋지 뭐 특별한 건 예.
음? 모르겠고, 예, 자, 짜자잔. <laughs> 아, 이거 한번 봅시다. 음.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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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이고야.
<laughs> 자, 천천히 다시 한번 할게요. 한번 예, 올라가려면 이리 확실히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아,
자,
어허, 아이야, 반갑네 소리야.
<laughs> 반가운 소리죠? 자, 반가운 소리예요. 그러면 이제 교차 검증 들어가 볼게요. 음, 역시 맞네요. 예, 이렇게 팔 딱 올라가는 거 보니 수룩 올라가는 걸 봤을 때, 예, 이거는 칠에서 못 뭉치하고 팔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거의 다이아몬드에 예, 안 떨어지죠? 딱 그대로 멈춰 있어요. 자, 한번 딱 그대로 옳지 올라갑니다. 딱 직선입니다. 저기 저기도 딱 이렇게 해도 딱 올라가죠. 예, 그러면 최소한 경도가 구라는 뜻이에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제 탄소 함량이 상당히 있다는 뜻이죠. 아, 이게 느낌 좋습니다. 예, 얘는 지금 다이아몬드, 야, 느낌이 좋아요. 그런데 예, 밀도도 어느 정도 있고 조금 더 무거웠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 이런, 이런 다이아가 있는데, 자, 그죠? 이게 분명히 얘가 나갔어요. 어? 자, 여기서 그대로 금이 남아있네, 그죠? 아, 금이 남아있네. 미생물에 의해서. 이건 또 황당하죠. 음, 황당하네요. 그러면 이게 지금, 음? 자, 미생, 이게 털실 때문에 그런 거냐, 아니면 그랬는데, 아, 아쉽다. 이게 모이사가 나갔는데, 나간 건 확실한데, 여기도 쫙 나간 거 보니까, 그러면 맛갈리는 것보다도 얘가 조금 약해요. 지금 얘가 약해요. 그리고 여기가 쭉쭉 갈라진 것도 그걸 반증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다이아가 아닙니다. 예, 좀 아쉽습니다. 그냥 한 팔 점 팔에서 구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구 점 이가 안 돼요. 경도가 구 점 이 이상이 안 돼요. 이건 다이아몬드가 아니에요. 굉장히 아쉽네요. 혹시 이거 물에서 건진가요? 물에서 주었나요? 이거? 왠지 그런 느낌이더라. 이게 지금 다이아몬드 되는 과정에 있는 녀석이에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런데 조금만 더 있다가 나왔으면 다이아가 됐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아마 물이 이리 왔다 갔다 하는 그 교차로, 그러니까 물 속에 있는 시간이 좀 더 많았는데 조금 더 태풍에서 위로 탁 쳐가지고 말리면서 좀 그, 어, 옥공형이 아닌 다이아몬드 공룡 밭에서 다이아몬드 파장 많이 받으면서 그렇게 했으면 너무 좋은 다이아가 됐을 거거든요.
음,
근데 지금 보면 이쪽 부분이고 그런데 다 전체가 아니에요. 전체가 경도가 안 받쳐져요. 요 보면 딱 그대로 남잖아요. 그런데 탄소 함량은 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뭐라고 할까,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아쉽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한 구, 평균값 하면 구 나온다고 보시면 딱 맞겠네요. 딱 이렇게 해도 안 들어가지진 않아요. 옥은 아니, 강옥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다이아는 아니고 사파이어 코런덤인데 좀 질이 좀 좋은 편에 해당되는 투명도가 있는 사파이어인데, 에, 이건 이 색깔은 좀 특이한 사파이어. 이거는 상당히 보석 가치가 있어요. 예, 아주 좋은 다이아는 아닌데 상당히 질이 좋은 보석 가치가 있는 예, 거예요. 음, 투명도도 상당히 좋겠어요. 보니까 이 다이아몬드면 색깔도 이쁘고 좋았을 텐데 이, 이, 이런 색깔 좀 드물거든. 아, 이, 아쉽다. 아쉬워서 어쩌냐. 아, 참네. 이건 진짜 정말 아쉬운 거네요. 아이고. 네, 여러분은 너무 아파, 아, 아쉽습니다. 한 번 더. 음, 이런 게 다 있네. 예, 칠인데 잠깐, 예, 잠깐 아까 전에 보시죠. 이게 팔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딱 그것이 이제 안 넘어가지는 거지. 여기서는 넘어가지고, 여기 넘어가질 거고. 그렇지. 예, 얘가 좀 구십, 얘가 구십구, 아까 그게 구십구 점짜리면 여기가 한 구십육에서 구십팔 사이니까 됐다 안 됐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됐다 안 됐다 하는 딱 그, 요게 정확한 값이에요. 이게 자기, 자기 값이에요, 자기 값. 음. 맞네요. 아, 털, 털고, 혹시 모릅니다. 얘를 커팅해가지고 다이아가 나온 게, 이건 은갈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커팅을 해보면 다이아가 나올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 한 개가 그렇게가 나왔죠. 한 두 개가 그래 나왔어요. 얘는 안에는 다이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바깥이 아닌 것. 이거는 커팅해가지고 실제 커팅을 해보면 다이아가 나올 것 같아요. 이쪽 부분이나 이 부분, 이 부분이 참 좋네요. 이 부분, 이 부분이나 이 부분 쪽으로 해가 한 오에서 십 캐럿짜리 나오면 하 이쁠 것 같아요. 좀 이쁜 색깔이에요, 이게. 예, 이쁜 색깔이. 네, 이상입니다.